이렇게 굶또 호법이?
먹고 가면 욕심이냐?
그났대.
사람이다, 씨발.
아, 18님 먼저 소환해달라는데? <laughs> 어떻게?
아, 나 뛰어갈게.
소환해줘, 아니야. 소환해줘.
야, 나 너네 쪽으로 건너갈 수가 없는데?
18님
아니야, 남 소환해줘.
뭐 소환해달라고?
남중 소환해줘.
아이씨,
나 해줘, 나 해줘.
존나 애들한테 깨쳐봤는데.
개웃기네. 소리 안 보아.
나 해줘, 나 해달라고, 나.
나 비행 탔어.
나 내려가면 뒤져. 내
형, 빨리 와.
개웃기네.
겁나 웃기네.
여기 기절했던 애들.
쌩쌩합니다.
야, 파밍하고.
가자, 가자, 가자.
하나.
야, 우리 전지한테
오, 여기 괜찮아. 우리 15 들어왔다. 우리 키 어디다 박지?
오,
나 여기 뒤에다가 하나 박아.
여기 안에다 박아.
야, 이쪽으로.
그냥 일단 하나 박아.
저 아직 못 박아요. 키스카이 안 나왔다.
아, 못
박는 중?
여기.
받고 있어? 나 이거 받고 있다. 여기로 와. 내 타게.
밥돌 깔 거.
개인용 키스크네.
어?
장난해?
아, 뭐야? 아,
혼자 살라고?
밥도 없다.
아, 진짜 뒤질래?
<laughs>
아,
맞게 하네.
밥도 없다 진짜. 아유 씨. 어떻게 여러분? 근데 나도 못 박는 키스카 없구나.
아, 빨개졌어. 계열받아.
빨개질만 하지.
자신 있게 박는다더니 <laughs> 개인용 받고 있어.
이거 저기 서리 눈썹으로 가야 되나?
아, 이 근처에 박으면 될 텐데.
아니, 아니, 일단 그냥 가게.
아, 여기 개오랜만이네.
별로 안 뒤질 것 같은데?
235 나무 뒤에.
밑에 둘. 1번.
안녕하세요.
어퍼 먹어야 된다.
일로 와.
아, 씨발. 저 235 나무 뒤에가 나 섰구나.
1번 따라가자. 1번 잡고 쭉 가자.
저 나무 뒤에 지금 보여?
아,
걔랑 싸우고.
몹이 더 아플 거야. 조심해.
우리가 떼도 될 듯.
제가 편팔 있는데?
왼쪽부터.
1번 쪽.
아, 그죠?
와, 야.
와, 존나 많은데, 이거?
아, 다 털어, 다 털어. 어, 여기 다 털어, 그냥.
다 죽여.
우리 키부터 박아야 돼. 아,
여기 위에 키스크 다 털어, 일단.
키 다 부셔버려.
다 털어. 어, 우리가 죽어, 이거.
죽었다, 이거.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굴려?
다 걸려.
아이씨, 아까부터.
키만 있었으면 이겼는데, 아.
나 이거 아프, 뭐야. 나 죽겠는데?
뭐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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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뒤로 굴렀어.
뒤에.
엥?
어, 2번부터, 2번.
이거 일단 오면 아이템 부활 해볼게, 그냥. 아이템 부활. 어!
내가 부활해볼게.
이거 몹이 있어가지고.
1번 봐, 1번, 1번 봐.
기다려봐. 누나, 있어?
이건 충이 없어.
애들 개 많은데?
오케이.
잠깐만.
내가 돌진 한번 필게.
아, 나 이거.
이거 TP 올려.
지우 전복?
나 그냥, 나 신경 쓰지 마.
나 신속 올렸어, 누나?
1번 더. 1번 마도 봐야 돼.
이거 일어나도 돼.
아니, 나 그거 일어났는데 몹이 바로 낙사시켰어.
아, 잠깐만. 그거, 애드 냈어.
아, 애들 존나 많아.
어,
근데 막 너무 많은데?
애드 냈어. 일어나봐.
우와, 씨.
아니, <laughs>
그렇지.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한 세 파티, 네 파티.
뭐야.
바로 가서 빛나스 T 할게요.
나 좀 멀다. 이거 떠가지고.
홍련이 한번 굴려. 조각 지우고 마차 들어가고. 확실히 레벨이 비슷하니까 맛있다.
밑에 잡으면서 갈게, 잡으면서. 홍조, 모여봐, 홍조.
살성 띵. 죽나 저거?
이거 치파 잘해야 돼. 치파 잘해. 2번. 1번. 1번 쪽 올라와.
광역침식. 애들 또 와요?
빼, 빼. 뒤에.
아니, 어비스템 10부 신발만 맞추고 아직 못 맞췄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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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깜짝이야.
1번 바로 앞에. 뒤로 와봐.
혼자 공절 쓰고 있네.
가능?
개웃기네.
저 공부 봤는데, 아, 말을.
형 계속 하고 계세요?
아, 이거 저기 길을 뚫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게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빡세네.
뒤에 뭐야, 유튜브 쫄.
위로
여기서 그냥 야금야금 계속 먹자.
날아가면 돼.
오케이.
야금야금 먹자. 그냥 입구 쪽에서. 1번, 성급병. 성급병! 나무.
네, 바비 누나 잘 지켜볼게요.
2번, 유튜브. 2번부터. 2번 잡고 1번.
1번 영잘 들어가? 아, 저항 났다, 뭐야. 아, 저야? 나 적중 박았는데. 적중 1000인데 저항이 났다고?
1.
뒤지고.
끝이야?
핑, 핑해.
<laughs>
비싼 도핑 꺼내놔야겠다.
네, 내려가.
아,
<laughs> 잘 안 오르죠, 형.
1. 한 대.
제가 마무리해요, 진폭.
2.
아씨, 뒤지. 뒤태 뒤지.
1. 1 따고 2.
발목 지워줄게요, 신발.
앞에 마을이야, 조심해. 1번 봐봐. 아니다, 빼봐.
확실히 여기가 애들이 레벨이 있어서 맛있네.
개 많이 온다.
빼, 쭉 빼. 갈 거야. 오른쪽으로 와. 일단 1번부터. 가자. 그냥 맨 앞에 거부터, 맨 앞에 거.
2번.
1. 앞에 거부터, 앞에 거. 1. 빨간색. 1. 1. 빼봐.
아씨, 무기가 왜 이렇게 길어.
오른쪽으로 갈게.
아니, 배율 없는 카고팔로 핸디판 해보려다가.
먹어, 먹어.
이걸,
오빠 몇씩 먹어?
한 30 정도? 평균?
27, 뭐 이렇게 먹는.
평균 30?
15, 52.
그럼 애들 레벨이 낮은 것 같은데?
네, 단체로 굴리는 거 배웠어요. 근데 이게 자기중심이라서.
1번 봐. 1번 띵.
마차.
어우.
진폭.
뒤에, 뒤에. 뒤로 봐. 1번 쪽으로 봐. 1번 쪽으로.
지워요.
그 다음에 1. 1로 갈게, 1로. 2번 봐봐. 2번 먼저. 2번.
1번 죽고, 2번도 죽고.
네, 뒤로. 뒤에 봐봐, 뒤. 1, 2.
2번 속박.
오빠 다 지워졌다. 도핑해.
쟁 재밌겠죠. 빨리 렙업 하시죠, 딸기님. 문별.
2번.
문별 다 지워.
문별이 따이, 문별이 따이. 1.
카트. 광침. 진포.
오빠 또 도핑 지워줬다.
버려, 버려, 버려. 빼.
누구 도핑?
NPC야.
나.
오빠, 오빠.
손놈님.
촌놈의.
쭉 빼봐, 쭉 빼봐.
<clears throat> 여기 엄청 몰리겠는데, 이제? <laughs>
포획 있어요?
지금 3초.
가자. 2번 매즈, 3번부터. 2번 볼게.
이번 영절? 아, 너도 영절.
신속 15초.
1번 따고, 2번.
두 개.
불렀다, 이거. 야, 근데 진짜 로브 많다.
그러니까요.
헤드, 헤드.
에? 누구지? 이거, 행님인가?
행모님이에요.
파워폰 존나 맛있겠네.
<laughs>
1번 쪽으로 갈게, 1번 쪽.
저거 핫전드님이 닉 팔았나 보네. 미니어닉스 한번 굴려 그냥.
음.
군산 몽환님 질주 지워드리고. 어이구.
아, 맞아요.
야, 많다.
도핑이 금값이야, 금값.
뭐가 금값이야?
1번 쪽.
도핑, 도핑.
아,
스탄 오빠 어서왕.
기지공고.
바로 갈게, 바로. 왼쪽으로 와봐. 1번 쪽으로 와봐.
소스턴?
1, 1, 1, 1. 소들은 버릴게, 웬만하면. 그 다음에 1번 봐.
네. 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2번 봐. 어, 들어갈 거야.
이렇게 들어가서 굴릴게.
정령 있어.
나 한 개 썼어. 굴려 이거 다? 다 골라?
2번 먼저 봐. 오케이. 그 다음 마무리, 마무리.
다 골랐어.
박자 마무리.
카트 카트 컷 카트 컷.
메타겟 정령 1번.
오케이. 앞에 한 파티 있어.
여기 여기
정령 있어. 정령 있어, 누나.
음,
이거 너무 없네, 지금.
1번 봐.
굴려. 다 골라?
어, 계속 깔아줄게.
나이스.
3번 영절 들어가.
그 다음에 1번 봐.
영절.
얘가 랩 높다.
멀다. 계속
아유,
아니야, 내가
멀다 올라와.
뭔
아니야, 렉이다.
딜, 어?
거리래.
렉인가 봐.
나 공절 10초야.
나도 있다?
확인했어.
신가요?
뭐 침실.
나도 죽었어. 2번 봐.
저 도망갔다, 씨.
소 나 잡았어.
나이스.
1번 봐. 뒤에 4번.
얘 속박 잡아, 나 소.
4번 또. 나이스 발모. 아무것도 못하죠?
소 영절까지.
<laughs> 111.
다 지워드릴게요.
와, 목이 더 아파, 목이 더 아파.
이거 못 벗어나. 계속. 와봐, 일로.
어떡하려고?
아, 여기 뚫어야 될 것 같은데?
드라우 가려고요? 동굴?
어차피 길을 건너야 돼서.
네.
네.
입구 쪽 한번 가려고요.
허리냐.
거기에 이제 고랩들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그쪽 가고 있어. 오, 야, 미안해. 먹지 하려고 하려고. 다시 슈발이. 어디, 어디. 갔다. 갔다, 갔다, 갔다.
라, 여기 안에 파티가 있지 않을까?
아니요, 없어요.
오,
어,
오, 씨,
씨, 개 아파, 뭐야.
야,
존나 아파. 죽겠는데? 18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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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씨, 몹 애들 씨,
뒤로, 뒤로,
잠깐만, 이거 애들,
너무 아픈데?
뒤로, 뒤로.
그냥 한번 굴려.
뭐, 떼고 와.
아, 이거 몹에 다 죽겠다.
어씨, 몹 너무 아픈데? <laughs> 아씨.
아, 진짜.
아니, 이거 몹이 근데 너무 아파.
아, 호떡이 문제야.
그냥 자살할까요?
이렇게요.
이거 자부 되지 않아?
나 근데 애들을 좀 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나 잡으면 돼.
난 여기 숨어있어,
근데 이거
절로 갈게요.
일단.
저속 두 개 있어가지고 풀리면 일어날게.
플로우 갈게요. 이거 애들 존나 해야 되는데? 계속? 아, 그냥
아, 요 앞에 있네. 이거.
이거 내가 먼저 일어날게. 내가 먼저 일어날 테니까 바로 있나?
나 이거?
알았지? 하나, 둘, 셋. 있나?
어,
또 죽었어? <laughs> 오케이, 내가 부활할 순 있는데 몹이 많은데?
부활 일단 해주고, 불
기다려봐. 누구부터 해야 되지, 이거?
돌려봐.
잠깐만.
그냥 키보하자.
기분, <laughs> 저 자살할게요.
긴급히 하나.
긴급기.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안 돼.
형님 그냥 까비요?
<clears throat> 저거 신경 쓴 동 어포 많이 먹었는데?
돈다. 한 파티 와요, 한 파티. 우리 뭉쳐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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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1번 봐봐. 1번 더.
전부 50초요.
1번 충에 빠졌고, 저 수면.
한번 굴려?
오케이, 2번. 2번 봐.
한번 영절. 누나 그 나무 들어간다 이거.
어.
누나가 아니네?
안 들어간.
리컷, 리컷.
1번. 그 다음에 1. 버리고. 뭔가 버려, 4.
거우 아이디.
저 원래 집중하면 말 없어도
아우 다리 아파.
뒤에 한 번 더 와. 312. 은신. 은신.
저 스킬 없음.
은신부터.
정령 있다.
정령 있어요.
내 탓에.
어.
하게, 공절.
오케이.
간다.
아, 필이야. 나이스.
1.
형님 6초.
3번 매즈. 아, 멀다.
뒤에 살성 하나 있네.
빼볼래?
잡아놨어.
아까 다시 올라갈까요?
이 새끼, <laughs> 누나 모니터인가? 계속 따라다니는데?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
1번 죽고.
아, 나,
2. 띵. 띵.
아니 몹한테 죽을 뻔했어.
준비리 개웃기네.
<laughs>
아니, 무슨 비속 있는 캔디를 먹었어?
어, 이속 없어? 어, 있는데?
어. 있어?
어, 단디인데?
답답하다, 답답해.
그래?
그 시속이 없잖아.
네, 근데
맞아.
3번.
그 캔디가 없어요.
그거는 어비스에서 먹어야 돼. 비속 있는.
내려갈게. 내려갈게.
이거라도 있는 게 어디야. 도망만 가면 됐지.
나 부술게.
음.
오,
왼쪽으로 와. 1번.
나는 이번에 사람이랑 면제 쓴다.
이거 치과 잘해. 치과 잘해. 네. 뒤에, 뒤에, 뒤에. 형 신속 줘봐.
나 신속 없어.
뒤에 2번. 사제 뒤쪽으로 포지션 잡아.
어,
우리 뒤쪽 마무리. 뒤쪽 가는 거 마무리.
투자다, 지금.
나 죽나?
1번 봐줘. 너무 가지마. 뒤쪽 빠지면서 잡아. 빼자, 빼자.
네, 저 9억짜리 존나 망했다.
풍이니까 못 따라오거든.
아, 신약 다 썼네.
나도.
신약 좀 사올 거야.
아, 나 이거 이제 애들한테 잘 안 박혀. 나 적중이 700이야. 이거 천벌 찍혀가지고.
아,
바비 이모 손 개빠르다. 이모?
<laughs> 이번은 나만 할 수 있는 좋아요, 사람들이.
짱나고 왜 나 여기.
너 애들 존나 났는데, 너? 뭐,
앞에 한 파티 쓸면서 가자.
방송 있어, 누나.
아니, 키보는 되는데 15만.
1.
지금은.
내 타겠다.
그냥 아무나 죽여.
이번
이건 전보야.
1번 봐. 아, 그냥 아무나 죽여.
멀어지는 것 같은데?
2번 존나 까, 그냥 2번.
아니, <laughs> 피양 진짜.
<laughs>
일로 와봐, 1번 쪽으로. 1번 쪽으로 와봐. 여기 위에, 그보.
와, 야야야야, 애들 씨.
1번.
애들 실화냐?
자는데?
<laughs> 게임 상점 편한데.
일단, 대결 한 명 줄여주고.
뭐야?
<laughs> 누나 뭐야?
나 뭐야? 돼지로 변했어, 갑자기.
오, 나 죽어!
뭐야?
애들 봐, 애들 봐.
아, 이거 못 올라가는 거야?
뭐야, 이거.
뭐야, 나 갑자기 돼지로 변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점프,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나 이거 없다?
이거 애들 풀어야겠다, 여기서.
어, 부활돼, 부활돼.
내가 부활해줄게.
나 부활돼. 이거 풀면 나 부활해볼게.
개웃기네. 아, 진짜 목소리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부활 중.
아, 전 그냥 좋다고요? 너무 감사한데요? 최고의 칭찬인데. 아이오는 쟁이 맞긴 하죠.
점프 up, 점프 up, 점프 up,
18랑방 어디서
주인발.
부활 어딨지?
죽었어? 부활해줘야겠다.
어, 부활 좀, 부활 좀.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아, 이거 바람 피네.
점프 up.
행정관 먹으래도 꼭 안 먹어요.
미친빵빵님 억감사링 질차또 감사링.
행정관이 없어.
아, 우리,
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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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1번 봐, 1번 봐.
해양이 형 감사합니다. 어떻게 나?
어, 씨발.
전보 나이스.
와, 나이스 됐다. 나 이거 면제 깔래?
빛나스 피스! 저도 굴려요.
예. 1번 봐, 1, 1, 1, 1,
아, 조금만 더 개 아프다, 씨.
아, 너무 멀어.
1, 2, 1, 2번 볼 거야, 1, 2번.
와, 힐 나이스.
사진이 버렸어?
빠지는 거 버려. 쟤들 빠지는 거 버려. 뒤에 1번 봐. 우리 불 길어.
번호,
따라하지 마. 뒤로 빼봐. 그냥 하루살이 인생 하자.
밑에 애들 왔다.
이거,
부활한다. 아까 죽은 애들.
어. 1번 가자, 1번, 1번. 내려와. 오케이, 2번.
지원해봐.
치유 터져.
어, 마도 있어.
1, 2번,
분명 있다, 공절?
공격, 2번.
한번 굴려야겠다.
1.
씨, 안 돼.
치료 잡았어요.
그, 내가 마무리 되나?
예. 부유다. 아, <laughs> 해피 좀.
거의 근데 뭐 모르니까 장난 아니던데.
가자. 갔다가 여기 좀 애드 풀러 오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이제 우리 목숨 하나예요?
지우만 살리면 돼.
일단 벌써 지오 애들 많이 났는데?
아, 랩이 나서 그런가 안 걸린다, 저거. 저준가 봐.
미친빵빵님 별풍선 100개 감사히
어,
아, 우리 또, 빵빵 형님이 또,
먹겠습니다. 미친빵빵님 별풍선 100개 감사히 먹겠습니다.
왼쪽에 한 판 있어.
뭐야, 빵빵 형님.
1번 잡고, 왼쪽에 한 판, 1번.
잠깐만요, 저 씨.
미친빵빵님 별풍선
화덕 들어있다.
아, 형님.
100개 감사히 먹겠습니다.
형님, 렙업 해달라고요? 아, 해드려야 되는데.
1번부터, 1번부터.
형님, 300개 감사합니다.
아니, 다,
피함 존나 했던데.
정령성.
100개.
피함 겁나 떠.
아, 이 피암 때문에 스킬.
잠깐만.
영절한다, 남들이.
한번 굴리자. 안 돼.
저 이거 정 한번.
지금 전보?
아.
아, 굴리질 못한다, 이거.
1번만 잡아봐.
1컷, 1컷, 1컷.
그 다음에, 이거,
오, 존나 많아.
와, 전보다?
와, 씨, 죽었다.
1번 봐봐. 애 투자다.
나 아이템 뭐, 아, 안 되겠다.
와, 굴리질 못하네.
아, 죽었다.
굴릴랑 갈랑.
나 철갑?
이 몹이 존나 많아, 이거.
어떡해? <laughs> 못 봐, 씨.
이거.
아, 우리 또
아, 이거.
<laughs> 아니, 진짜.
미쳤죠, 이발.
이거 회피에, 몹에 진짜.
우리 근데 키.